이번에는 돌아서
네, 모양 좋은데요.
천천히 다가가서 초구 성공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넉넉하게 이제 돌아서 성공하는 응고딘나이. 뱅크샷. 어, 적중.
아, 초반부터 굉장히 지금 좋은데요.
예. 오늘 이제 아홉 개째의 뱅크샷 성공입니다. 이 단으로 깨끗하네요.
아, 자신감 있는 스트로크로 지금 연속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공이 위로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가고 정말 공이 춤을 추듯이 움직이는, 그러니까 이제 스트로크의 이 경기 흐름 자체에 자신이 생겼기 때문에 저게 가능한 거죠.
네.
네.
시원하게 성공하는 응고딘나이.
네, 기울기가 굉장히 큰 공이었기 때문에 지금 저렇게 어, 저공을 시도하기보다는 걸어치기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자신감 있는 스트로크로 성공을 시켰어요. 자, 섬세한 컨트롤. 네.
득점 성공.
내 느낌대로 될 때와 안 될 때가 또 이렇게 선수들이 차이가 큽니다, 보면.
이번엔 아주 부드럽게 득점 성공하는 응고딘나이 선수입니다.
그렇죠. 이제 이렇게 부드럽게 친 이유는 이렇게 내 공이 뒤쪽에서 출발하는 옆돌리기에서 공이 길게 내려갈 때는 내가 사용한 회전이 아래쪽 단쿠션에서 이용이 되거든요. 아, 지금 다 되네요.
횡단. 네. 생각한 대로 그대로 들어갑니다. 내가 이런 선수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자, 이게 비껴치기 대회전과 네, 뭐 더 이상 고민하지 않습니다.
네.
얇아야죠. 아, 어, 이거 행운이
키스가 있습니다만
행운까지 따라주네요.
정확하게 들어가네요.
아, 네.
<laughs> 네, 오늘 럭키 샷 두 개.
자, 그러니까 눈으로는 쉬워도 생각보다 자주 키스를 내는 공이에요. 조금만 실수하면 내려가 버리거든요.
그렇군요. 지금도 키스가 나왔는데 그 내공의 방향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군요.
네. 그래서 저 형태의 공에서 좀 키스베이가 어렵다고 하면 보통 돌아서서 뱅크샷을 시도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게 또 찬스가 되는 경우도 있고.
타임아웃 연속 칠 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세트도 그랬습니다만 초반부터 이렇게 치고 나가면 정창국 선수로서는 상당히 어려운 세트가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아, 짧은 각 좋아요.
와우.
네.
야, 응고딘나이 선수가 이번 뭐 사 세트에서도 정말 무섭게 치고 나갑니다.
자, 지금 뭐 자세가 좀 불편해서 큐를 굉장히 길게 잡고 쳤는데도 큐선 자체가 하나도 흔들림이 없이 큐가 아주 똑바로 잘 나갔어요. 자, 그만큼 기본기에 굉장히 충실한 선수입니다.
네. 뒤돌리기로 성공!
네. 아, 정말 아슬아슬하게 하나씩 걸려주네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구 점까지 왔어요.
네. 자, 이제 뱅크샷 결국은 하나 칠 때 됐는데 지금 뱅크샷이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아, 네.
음,
밀리기를 바랬는데 밀리진 않았어요.
네. 연속 구 점에 앞돌리기
이제는 완전히 뭐 자신감이 붙었어요.
깨끗한데요.
네. 공의 움직임 자체가 너무 정확합니다, 지금.
아, 큐선 보십시오. 뭐 큐가 전혀 흔들리질 않아요. 물론 이제 부드럽게 천천히 치는 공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럴 수 있습니다만, 아, 정말 굉장히 간결하고 아주 좋은 스트로크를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앞돌리기 짧게 갑니다.
자, 원하는 대로 다 되죠, 지금은.
오우, 위험하네요.
아, 이게 밀리네요.
<laughs>
어, 전혀 저렇게 밀릴 것 같지 않았는데 뭐 어려울 수밖에 없죠. 어, 지금 뭐 다 됩니다.
좋아요.
지금 네, 아주 멋지게 감아치기를 성공시키면서 자, 네, 그렇죠. 쿠션까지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굳이 스트로크를 길게 뽑을 필요 없죠. 그냥 간결하게 조금만 내미는 동작으로도 감아치는 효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옆돌리기도 아주 정확합니다. 사실 이 경기를 이제 카시토 코스타 선수가 아주 유심히 보고 있는데요.
네.
아, 뭔가 심각하기도 하고, <laughs> 네.
같은 조에 있나요? 네. <laughs>
그리고 응고딘나이 선수가 다시 이제 피비에이로 왔기 때문에 더 좀 어떤 선수인가 궁금할 수도 있어요.
음, 그럴 수 있죠.
네.
네. 이미 두 선수는 국제 무대에서도 경험도 있을 거예요.
네. 십이 대 영 크게 앞서가고 있는 응고딘나이. 뒤돌리기로 갑니다.
네, 뭐 전진하는 탄력을 이용한 그런 방법이 아니라 지금 정해진 두께만 톡톡 쳐가지고 다 성공을 시키고 있어요.
이 점 남아 있습니다.
어, 카시도 코스타스 선수도 그런 방식을 많이 쓰죠. 어, 완벽하게 내가 치고 싶은 두께를 설정해 놓고 원쿠션 지점까지 보낸다든지, 뭐 두께만 보고 그 두께에다 딱 공을 보내놓는다든지.
부드럽게 옆돌리기.
네, 이제는 뭐 안 되는 공이 없죠.
확실합니다.
네.
매치 포인트에 올라갔습니다. 십사 점.
아주 편안하게 공의 효과를 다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 정창국 선수가 일 세트 십오 대 십사까지 만들어내면서 한번 흔들어 놨었는데, 아, 그 이 세트에 응고딘나이 선수가 뱅크샷을 터트리면서 지금 이 순간까지 왔습니다.
네.
마무리 시도 깨끗하게 성공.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하네요. 네.
삼 이닝 만에 십오 대 영으로 응고딘나이 선수가 마무리 성공합니다.
자, 아주 인상적인 경기를 또 보이면서, 어, 이번 대회 강력한 또 우승 후보 겸 또 오랜만에 나왔으니까 다크호스라고도 해야 되겠죠.
그렇죠.
네. 자, 물론 이제 이미 팬들에게 실력이 잘 알려져 있는 그런 선수였지만, 어, 꾸준하게 이 PBA에 참여하면서 모습을 보여주지 않다가 이번 이제 올 시즌 들어오면서 새롭게 지금 합류를 했거든요. 근데 첫 번째 대회에서 약간 부진한 모습을 보여서 걱정스러웠는데 여전히 실력이 좋다는 게 이번 경기를 통해서 증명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